네, 저희 순대국밥 두 개 주세요. 아씨, 소주 한잔 해야 되는데 차 때문에 못하겠다.
집에 가서
응.
이거를 좀 사갖고 와.
이거? 아, 됐어. 다음에 와서 먹으면 되지 뭐.
안 그러면 저기서 저기를 좀 사갖고 와.
음.
이게 매운 거래?
이거는, 이거는 쌈장이고 요게 다대기야. 매, 다대기 맵나요, 사장님 혹시?
네, 매워.
맵. 네. 아, 난 맑은 게 좋더라.
매운 거.
음.
뭐? 그래도 너무
음. 아, 차갑게 맛있다.
뭐 드릴까요? 안에 다리도 있고요. 포장도 돼요. 대구 맛있는 집이에요.
음.
포장도 되고 이제 들어가시면 돼요, 안에. 들어오세요. 여기서 드시면 제가 선풍기 틀어드릴게요.
음, 너무 오랜만이다.
귀, 귀
여기가 부속이 엄청 많아가지고
가져가시게.
엄마가 계속 이상하게 쳐다봐.
그럼 안으로 들어가세요.
<laughs> 아니야. 음. 충주가 이렇게 시래기 넣은 순댓국이 유명하다는 건 몰랐어.
꽤 맛있어. 꽤 맛있어.
맛있다. 되게 구수해, 구수해. 음.
이게?
음. 어, 별로야?
나도 삼촌 집에서 살고 김치인데.
일 인분에 얼마예요? 만 오천 원이요. 국물까지 이렇게 드시고. 만 오천 원. 오천 원이고 국밥은 팔천 원이고. 국밥은 팔천 원.
어릴 때 충주에 살 때는 충주는 진짜 볼 게 없다고 생각했는데 와, 요즘엔 충주 여행 많이 오시더라고. 그리고 여기 시장도 여행 많이 오시더라고, 요즘에는. 그리고 여기는 해방타운 나온 데라서 그런지 손님이 꽤 많아요. 근데 아, 나 지금 아, 이제 서울 올라가야 돼서 소주를 못 먹어서 너무 아쉬워. 아이고.
음.
흰떡 좀 사가지고 가서
뭘 사간다고?
흰떡, 흰떡.
어? 떡? 그러니까 떡 사. 왜 떡집 어디 있냐, 근데?
저기 그 저기 융합.
약간 내장이나 보송 못 드시는 분들은 좀 힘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맛있어요.
고춧가루 안 매워.
응?
안 매워.
안 매워?
응.
아, 이게?
조금 매워.
응.
그런데 맛있어.
만두 좀 사가야 되겠다.
응?
만두. 김치만두.
김치만두?
응. 어. 양파 안 매워, 엄마. 어. 너무 구수하다, 구수해.
이것도 이거. 저기, 그때 저기서, 서울서.
어. 응.
서울서 먹- 먹었어. 그것도 고마워.
음. 엄마 매콤할 것 같, 엄마 매울 것 같은데, 살짝? 아, 아, 맵네. 조금밖에 안 넣었는데도, 어, 엄마 매울 것 같은데? 밥을 마지막 한 번 더 먹고 말자. 음. 다음에 조금 여유 있게 와가지고 소주나 막걸리 그리고 모듬 순대도 조금 먹어야 될 것 같아.
많이 먹으면 안 돼, 근데.
뭐 술?
이상, 그래, 엄마도 더 자꾸 먹어. 그래서,
괜찮아.
그래서
네, 그러세요. 이 인분이신데? 국밥 이 인분인가요?
음. 아.
골고루 뭐 확대라네. 순대 먼저 주세요, 사장님.
음.
삼 인분. 어, 안에 가서 계산하시면 되는데. 안에 가서 계산하면 돼요? 삼 인분 모든 순대 이 인분.
음. 그냥 순대는 찰순대라서 특별한 건 없는데, 아, 부속이 맛있네. 내장. 그리고 시래기, 국물.
맞아.
그게 맛있지?
고집은 시래기 많이 주는데 조금 늦어.
어디? 아.
이거는 국밥. 예, 예. 네, 다 된 거. 다 된 거예요.
생각해보면은 국밥, 이렇게 순대국밥을 먹은 지가 그렇게 오래된 것 같진 않아요. 그러니까 먹었는데 막 즐겨서 꼭 찾아 먹고 이런 지는 얼마 안 돼서, 여기 시장에 이런, 뭐라고 해야 돼? 이런 순대골목이 있다는 것도 알았고 가끔 와서 먹기도 했는데 이런 맛이 없다는 건 조금 새삼?
삼 인분 모든 준비 하셨어요? 그랬어, 많이 넣어달랬어. 수고하세요.
음. 포장 손님도 많고 순례 손님도 많으시고 다대기 진짜 조금밖에 안 넣었는데 약간 매운 기운이 확 올라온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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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진짜 이게
그치? 매운맛이 있지?
이렇게 먹는데.
현금을 날 현금을 줘가지고. 카드만 안 하고 가.
음, 카드 계산이 되네.
응?
카드 계산이 된대. 엄마 안 매워? 되게 매콤할 것 같은데? 나도 매운데 좀 입이? 입, 입이 화한데?
어.
응.
이름이 틀리네. 친구인가 봐. 알겠습니다.
사장님 깍두기 조금만 더 주실 수 있을까요? 감사합니다.
맞지? 달콤하고 아주 많이.
더워. 감사합니다. 먹어.
조금 비켜봐, 사장님.
와, 너무 잘 먹었다. 와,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, 여기. 와, 저 만두를 사가야겠어. 만두 사러. 사장님, 매운 김치만두 한 박 하나 삼십 개 하나 주시겠어요? 네. 엄마 어떤 거 살래? 보통? 보통이랑, 아, 보통이랑 야채 먹을래?
선택하세요.
너무 매운 거는
이게 많이, 많이 매워요. 드셔보세요. 하미리고 좀 많이 매운 것 같아요.
저도 하나 먹어도 돼요?
네.
이거, 매운 거. 이거. 난 너무 맛있어. 엄마만큼 반반해. 보통 김치만두랑 야채. 또 충주에 이 김치만두가 엄청 유명하거든요. 아, 매워. 역시 매운 거.
아니, 너무 가져가지고.
서비스 더 들었어요.
네, 감사합니다. 사장님 혹시 카드 계산이 되나요? 안 되나요?
네, 다 들으세요.
돼요?
따로 따로 포장해드려요.
네. 감사합니다. 네. 어, 이거, 이거랑 이거는 뭐가 달라요?
도수 차이예요. 빨간 게 약한 거고 초록색이 좀 센 거고.
아, 도수? 응. 그럼 몇 도예요, 이게?
그건 이십 도예요.
이십 도요? 그러면은 사과 막걸리 세 개랑 요거 두 개 주시겠어요? 득템.